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한테 꼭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고, 장중에 이 9% 정도 빠지는 모습에 여러분들이 많이 겁먹고 흔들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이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세력들이 주가 컨트롤할 때 너무나도 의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재영솔루텍 공시가 29일부터 연속적으로 3개가 나와줬습니다. 자, 어제는 이 조회 공시고요. 오늘은 그에 대한 답변 공시, 그리고 핵심은 바로 오늘 이 투자 주의에 대한 종목 지정이 됐고요. 조회 공시 답변 내용 자체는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최근 주가 급등에 회사 측에서 공시할 만한 이 중요한 정보가 없다 이겁니다. 자, 이거는 주가에 큰 영향을 주는 이 재료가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 투자 주의부터 시작되는 흐름이죠. 투자 주의 자체는 제재가 없습니다. 바로 여기서 끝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바로 그 다음 단계죠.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넘어갈 수 있다는 뜻이고, 재영솔루텍 과거에서도 투자 경고 이미 한번 겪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똑같은 패턴이 나올 수 있는지 봐야 됩니다. 공시부터 보시면 이 판단 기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12월 30일부터 2026년 1월 14일까지 매일매일 종가 기준 이 세 가지를 조건을 체크해야 됩니다. 자, 이 중 하나라도 걸리면 투자 경고로 넘어갈 수 있고, 자, 첫 번째 조건은 5거래일 전 종가 대비 60% 이상 상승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고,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5거래일 전, 자, 22일 기준입니다. 자, 그날 종가가 3,100원이죠. 자, 여기에 1.6을 곱하면 그 가격을 넘으면 안 되고, 이 가격을 종가를 넘으면 1번의 조건을 일단 통과됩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은 15일 종가 중에 이 오늘 종가 중 최고가가 아니었으면 됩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왜냐면 29일 종가가 이미 가장 높기 때문에, 자, 12월 30일에는 이 가격을 넘으면 바로 이 조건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무작정 밀어 올리기보다는 조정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세 번째 조건은 5거래일 동안 이 주가 상승률이 코스닥 상승률 5배 이상 넘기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 코스닥 흐름을 보시면 거의 횡보를 보여주고 있고 조정 구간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사실상 아무런 내용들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상태에서 투자 주의에서 투자 경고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꽤 높다라는 구간이고, 이제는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차트 흐름상 연결되는 부분이고, 이 투자 경고 지정으로 되면은 최소 자, 10거래일 동안 무조건 이 투자 경고 상태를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10번째 되는 날 이 종가 기준으로 해체 여부가 판단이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계속해서 올리기만 하면 이 투자 위험 종목으로 넘어가고 심하면은 거래 정지까지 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세력들도 그건 싫어하죠. 자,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패턴이 나오느냐, 경고 지정 이후에 자, 4일차에서 5일차 사이에 조정이 나오고, 이거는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공식 규정 때문에 나오는 구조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실제로 재영솔루텍도 이전에 투자 경고를 정확히 받았을 때 4일차부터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 반등이 나왔던 시점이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죠. 자, 이 조정 구간에서 투자 경고를 내고 나서 종가를 낮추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왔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30일 차트 흐름상 대비해보면 오늘 투자주의 첫날이죠. 이 말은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뜻이고, 자, 오늘이나 이 내일 바로 급등 기대하기보다는 경고 가능성을 의식하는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자리고, 만일 이 30일 차트에서 음봉이나 윗꼬리가 달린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정상적인 흐름이다. 자, 아래꼬리가 달리고 지금 망치형 형태로 지금 마무리가 됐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투자 주의 종목에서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넘어가면 뭐가 안 됩니까? 자, 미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신용에 대한 부분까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개인 여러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절대 이 매도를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이 흐름상 잠깐 홀딩하시고 조정 구간 나왔을 때 자, 그 구간에서 내 평단이 윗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 평단이 밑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자, 다시 한번 이 조정 구간에서 자, 비중을 다시 한번 실을 수 있는 자, 물타기 구간이 나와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눌림목이 있었을 때 자연스럽게 기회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과거 사례도 똑같죠. 이 H현대중공업도 H현대중공업 관련 종목도 이 투자 경고 지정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크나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신고가를 갱신했던 모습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군들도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자 주의에서 경고 종목으로 가고 나서 종가를 마무리 짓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왔던 사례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재영솔루텍도 잠시 이 눌림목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밑에 구간에서 5일평선과 10일평선 그리고 20일선까지는 밑으로 잠깐 빠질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가 컨트롤 했을 때 자연스러운 눌림목 구간이고, 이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겁먹고 흔들려서 자, 투매 던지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재영솔루텍이 만약에 이 투자 경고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자, 4일차, 5일차 구간에서 자, 분할 접근을 고민하는 게 맞고, 이 단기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거는 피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30일이나 그 다음날 고점에 들어갈 경우 하루 이틀 정도 마이너스 10%, 자, 15% 맞고 손절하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실수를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공시를 알면은 차트가 다른 게 보이죠. 자, 떨어지는 구간이 무서워지는 게 아니라 왜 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자, 정리하자면 재영솔루텍은 이 현재 투자 주의 단계이고 30일부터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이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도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연휴 연말에 이 재영솔루텍에 대한 부분까지 신경을 쓸 수 있는 부분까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자 영상 제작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1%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단기 누름에서 지지가 형성됐을 때 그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비중 관리하고 전략적인 대응 전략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목표가까지 설정해 놓고 저점 바닥에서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 매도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게 수직 상승하는 차트상에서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자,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되는데, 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투자 주의 그리고 경고를 맞았던 종목이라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단기 누름에 조정을 있을 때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고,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수익 크게 보셨던 분들도 있으니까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도움 한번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2, 30분 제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일정 있고 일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자 이 재영솔루텍 이 고점 대비해서 자, 매도가 자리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요. 분할 30%, 비중 30%, 그리고 4,350원, 4,500원에 분할 매도 진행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꼭 한 번씩 소통방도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재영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 중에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재영솔루텍에 대한 재료 이슈도 이 소통방 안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 재영솔루텍이 큰 슈팅이 나왔을 때마다 뭡니까? 투자 주의에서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되고, 자, 오늘 또한 재영솔루텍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2거래일 연속 엄청난 매도세를 계속해서 던지는 이 외인입니다.
과거에서 이 차트에 대한 부분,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를 위로 올려놓고 뭐했다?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면서 하방을 주면서 이런 음봉 캔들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력들이 주가 컨트롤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 의도를 역이용하시고, 자, 손실 안 나도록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금요일장에 다시 한번 이 소통방 안에서 재영솔루텍에 대한 변동성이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거고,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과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소통방과 그리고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재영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소통방 입장 원하신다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12월 달에 저희가 이 11만 구독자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큰 선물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면, 자, 과거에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 이 소록스라는 종목과 그리고 HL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을 알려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과거에 9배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고요. 자, 소록스라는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던 부분이고 1대 14 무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자, 바이오스텝은 1대 8 무상증자를 진행했고 과거에 1000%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고 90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1대 10 무상증자를 알려드리려고 하고, 지금 이 수급상 이 코스닥에 대한 수급이 많이 쏠리는 부분에서 외인의 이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무상증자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추천해 드릴 거고, 이 무상증자 종목과 이 매집주 또한 자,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고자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종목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돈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